팔월의 저녁, 어거스트 나이트. 이건 또 어떤 똥포 게임일까?
아저씨 그거 flag라니까.
누가 울고 있는데?
아저씨 쫄보예요?
울지 마. 아, 울지 마요. 왜, 왜, 왜 우시는 거예요? 뭐죠? 뭔가요? 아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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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비명, 웬 비명이야, 이거? 전화 빨리 받아. 전화 왔잖아. 전화 빨리 받아요. 아, 여보시오. 전화기 어딨지? 아, 그 와중에 그래픽이 좋은데? 네? 뭐라고 하는 거예요? 아, 이거 뭐야? 뭐라고 하는 거예요?
혼란하다 혼란해.
아, 아, 여, 이, 여자? 티비 이거 누구야? 당신 누구야? 어? 불 들어왔어. 어? 어, 나 보고 있어.
아저씨 그거 눌렀어요.
어, 왜 우시는 거예요, 계속? 문이 열렸어. 거울에 내 모습이 안 보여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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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문 장애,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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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못했어요.
잘못했대요. <laughs>
아, 아, 자, 잘못했어요. 죄송해요, 선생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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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잘못했어요.
잘 보내요. 잘 보내요.
어, 불이 켜졌는데, 다시?
리모컨. 어? 창문이 없는데 여기 불이 어떻게 들어왔던 거지?
쫄보 쫄보.
아, 으아, 바퀴벌레, 으아! 아, 으아, 으아, 얼굴에 떨어졌어. 잠깐, 아, 아, 으아, 얼굴에 닿는 느낌이야. 으아. 아, 안 보여. 아, 으아, 으아, 아, 아! 아, 야, 이거 링이야, 링?
도망쳐!
아, 아! 진짜 나 도망갈 데가 없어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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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저씨 오늘도 개같이 나락 엔딩이네.